안녕하세요 형님들, A게임TV입니다. 자, 현재 31레벨이고요. 벌써 뭐 50레벨 뭐 훌쩍 넘긴 형님들 많으시죠? 오늘 처음 하시는 분들 위해서 팁을 조금 제가 정리를 좀 했습니다. 뭐 아주 고수님들, 중수님들이 보는 팁이 아니라요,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 좀 도움되라고 제가 팁을 준비했어요. 우리가 이렇게 이동을 할 때 이동술서가 막 필요하잖아요. 자, 비밀 이렇게 확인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동을 해야 되잖아요. 얼마나 구해 알겠습니다 할 때 이렇게 즉시 이동할 때 이동술서가 있는데 이동술서가 많이 부족합니다. 그쵸? 어떤 방법으로 이동술서를 구해야 하냐면은 사냥하다 보면은 잡템들 많이 생기시죠. 여기 보시면은 잡템들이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먼저 이 잡템들을 팔아야 되는데요. 오른쪽 위에 채널 이동이라고 되어 있는 위에 3자 보이시죠? 요걸 누르면은 아래쪽에 보면은 거래소 있고 교환 상점이 있습니다. 교환 상점. 이 교환 상점을 클릭을 하게 되면은 아이템을 교환할 수 있는데요. 자, 여기 아이템을 한번 넣어보면 보험패를 2개를 드립니다. 보험패 4개를 드립니다. 이렇게 보험패를 바꿀 수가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잡템들을 다 집어넣고 교환하기 해서 보험패를 이렇게 획득을 합니다. 물론 보험패 양이 엄청 작죠. 네, 이렇게 요걸 집어넣고 보험패를 만드시면 됩니다. 26개. 보험패 20개당 하나를 얻을 수가 있는데요. 굉장히 어렵게 만들어 놨죠. 자, 그 다음에는 샵에 들어가야 됩니다. 샵 보이시죠? 요 샵을 누른 다음에 여기 일반 상점에 들어가셔가지고 일반 상점에서 아래쪽에 보면 보험패라고 있습니다. 요 보험패를 누르면 이동술서를 살 수 있는데 한 장에 20이 들어갑니다. 이렇게 구매하기. 이런 식으로 구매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다음 방법으로는 되게 귀찮아 하시는 형님들 있죠. 이거를 저기 넣어서 보험패로 바꿔서 보험패로 다시 사는 거 너무 번거롭잖아요. 그럴 때 형님들 그냥 물품 판매해 놓고 있잖아요. 이 아이템들, 잡템들, 어차피 필요 없는 아이템들 이렇게 판매했습니다. 오른쪽 위에 거래소에 들어간 다음에 거래소에서요, 이렇게 이동술서라고 하고 검색을 하면은 이동술서가 나옵니다. 그러면은 만금전에 한 장씩 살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구매하기. 네, 이렇게 하면은 이동술서를 쉽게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구매하기 하시면은 이렇게 이동술서를 구매하셔도 됩니다. 형님들 편하신 대로 진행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우편으로 모두 받게 하면은 바로 이렇게 획득할 수 있습니다. 이게 베타 때는 좀 많이 지급을 해줬는데요. 지금은 가치 있는 아이템으로 만들어 놨기 때문에요. 형님들 이동술서가 없을 때는 이 두 가지 방법으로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체 맵 어떻게 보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이 있는데, 요거는 맵을 이렇게 클릭하게 되면 맵 전체가 이렇게 좀 크게도 보이고요. 이렇게 하면 좀 작게 보이죠. 여기서 클릭을 한 다음에 이렇게 되면 현재 자기의 위치가 보이고요. 아래쪽에 전체 지도 있습니다. 요거 누르면 네, 이런 식으로 전체 지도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현금으로 뭔가 구매를 하고 싶다, 그럼 최소한 어느 걸 사면 좋겠냐라고 물어보시는 형님들 계시는데요. 스페셜 상점에서 깨비의 선물을 보면 깨비의 선물 여기 두 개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깨비의 선물은 앞쪽에 보시면 경험치 30% 경험치 요거 비약 12시간, 그리고 그 다음 게 5,500원짜리 요걸 또 사게 되면은 요거를 12시간을 구입하고 요걸 또 먹어야지 7일 동안 150% 경험치가 구매가 활성화됩니다. 이게 12시간입니다. 12시간 지속입니다. 지금 현재 이제 경험치 쪽으로 관심들을 많이 가지십니다. 그래서 경험치 관련된 아이템 옵션들을 굉장히들 많이 찾으세요. 그런데 그러니까 50레벨 넘어가신 형님들이 일반 사냥으로는 경험치가 굉장히 낮기 때문에 경험치 세팅들을 한다고 하시는데요. 그거는 형님들이 뭐 알아서 하실 부분이긴 하지만은 경험치 같은 경우는 일단 50레벨을 달성을 해야 판매되는 아이템 50레벨 요 아이템들을 바로 착용하고 날아다닐 수가 있으니까 50레벨을 목표로 하신 형님들은 빠르게 하고 싶다 하면은 저런 아이템을 쓰셔도 되고요. 그리고 생각보다 금전이 많이 부족합니다. 여유 있다고 하시는 형님들도 있는데 저는 많이 부족하더라고요. 사냥터에서 사냥하다 보니까 물약이 너무 딸려가지고요. 그래서 장비도 현재 이거밖에 맞추질 못했습니다. 30레벨째 아이템을 맞추고 싶은데요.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저도 어쩔 수 없이 보조 캐릭터를 키우고 있는데요. 직업은 무사, 자객, 도사, 역사, 사수가 있는데요. 힘을 올려야 되는 게 있습니다. 바로 역사입니다. 역사는 힘을 위주로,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힘을 위주로 올려주셔야 되는 거고요. 도사 같은 경우는 지력만 올려주시면 됩니다. 지력. 그리고 나머지 무사라든지 자객, 사수의 경우에는 활력을 올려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형님들이 무리찾기 같은 걸 이용해가지고 이렇게 파티 사냥을 하면은 훨씬 좋겠지라고 생각들 많이 하시는데요. 무리 사냥을 하면 도감 횟수 카운팅이 안 됩니다. 이쪽에 보시면 도감이라고 있거든요. 도감에 보면 요게 도감이 있는데요. 이 도감을 채워야 되잖아요. 그런데 본인이 잡은 것만 카운팅이 됩니다. 파티 사냥을 하게 되면은 내가 좀 어려운 지역에서도 물론 사냥을 할 수 있긴 하지만은 문제는 몹이 부족해가지고요. 단독 사냥이 좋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형님들이 계셔가지고 그 부분도 함께 말씀드립니다. 또 이런 질문을 해주시는 형님들이 계셨어요. 이 점프 보시면 알겠지만 점프를 너무 많이 합니다. 이렇게 너무 높게 하죠. 이 시간들이 너무 아깝다고 하시는 형님들은 여기 있는 무공에 들어갔을 때 파벌 무공이 있습니다. 파벌 무공 두 번째 보면 연충각이라고 있는데요. 공중에서 한 번 더 도약을 할 수 있다. 달인의 경지에 이르면 자동 이동 시 점프 높이를 조절할 수 있다. 그러니까 자동으로 조절해 주는 겁니다. 그래서 무공을 습득해 주시고 플러스에서 max를 만들어 주시면은 사냥할 때 자기가 알아서 이렇게 높이를 조절해서 뛰게 됩니다. 그거 참고하시고 자동 사냥을 돌리시면은 굉장히 편리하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청석유 요 바로 이동해 가지고 자동 사냥으로 어떻게 바뀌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요렇게 지금 보이시죠? 딱딱 위치까지만 높이까지 안 뛰고 딱딱 위치까지만 이렇게 뛰게 됩니다. 자, 다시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자, 위로 뛸 때 딱 그 위치까지만 올라갑니다. 자, 요런 식으로 높이, 네, 점프를 너무 많이 해서 속상해요 라고 아쉬워하지 마시고 요렇게 스킬 두 개를 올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50레벨 달리시는 분들이 많지만 40레벨 형님들도 많거든요. 그 정보를 찾아봤더니 40렙 이상에서 무과금 효율이 가장 좋은 곳이 어디냐? 40렙 무과금 효율은 대나무숲 3에서 파티 사냥하면요, 이벤트 골드 보상 획득이 굉장히 빠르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능력이 되면 명주평야 2에서 하시면 된다고 하니까요. 요거 참고하시고 플레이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리세마라 부분에 대해서도 좀 말씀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리세마라가 왜 필요하냐 하면은 지금 여기서 보면 강령 화첩이라고 있습니다. 뭐 펫 같은 거 데리고 다니는 건데요. 이게 지금 제가 보시면은 강령 정보를 보시면 명품 애들만 이렇게 들고 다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게 리세마라를 통해서 최소한 고대 정도는 뽑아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뭐 유물까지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나올지는 모르겠지만은 고대까지는 어렵지 않게 뽑을 수 있으니까 제 보조 캐릭은 여기 고대까지 뽑았습니다. 이게 차이가 크거든요. 그래서 형님들이 좀 번거롭겠지만 처음 하시는 형님들은 리세마라 통해 가지고 최소 고대까지는 요거를 뽑아가지고 플레이를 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이게 계속 플레이한다고 열심히 한다고 이거 뽑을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아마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습니다. 고대 부분도. 그리고 낚시 부분입니다. 낚시와 광산 부분인데 요게 효율이 좋냐 어떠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결국 방치로 해가지고 사냥이 더 효율이 좋다는 말씀을 많이들 하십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낚시를 해가지고 얻을 수 있는 애들이 있는데 물고기를 잡으면은 이렇게 정보를 보시면은 이렇게 보험표로 바꿀 수가 있는데 무려 50마리를 잡아야지 8개를 준다는 거죠. 사냥을 통해서 하는 게 훨씬 더 다양한 장비도 획득할 수 있고 이게 더 나은 것 같아요. 여기서 낚시를 해도 이 지금 퀘스트 붕어 있는데요. 붕어 안 나오더라고요. 붕어 어떻게 해야 붕어가 나오지? 지금 이 물고기들 많이 잡았는데 나오질 않아요. 그래서 형님들도 퀘스트 정도 깰 수 있는 정도까지만 하고 나머지는 낚시 말고 방치 사냥을 추천드립니다. A게임TV였고요. 오늘 초보분들을 위해서 제가 정보를 좀 정리를 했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팁을 가져와서 형님들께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많은 분들 정말 감사하고요. 처음 보신 형님들은 구독, 좋아요, 댓글 꼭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